그 외에 이제 이 치료로 이제 들어가 보면 이제 호르몬요법, 보통 유방암 절제 수술을 보통 하고 나면 제일 많이 받는 게 이 호르몬요법인데요. 이 난소 기능이 아주 활발한 여성들, 소위 30, 40대, 요즘은 거의 뭐 50대까지도 이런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이 이 분비가 됩니다, 이게. 그래서 이 50세 전후의 어떤 그 폐경을 맞이한 후의 여성들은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이 이제 그 분비가 중지되고 대신에 부신피질에서 그 분비되는 남성 호르몬을 이 원료로 아로마타제라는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여성 호르몬이 약간 생산이 됩니다. 그래서 폐경 후의 여성은 폐경 전에 비해서 여성 호르몬이 100분의 1로 줄어들지만 조금은 나온다. 그 아로마타제라는 것은 보통 뭐 우리말로 하면 방향화 효소라고 하는데요. 소위 방향, 뭐 향기가 나는 무슨 효소, 이게 이제 하는데 요즘은 거의 사람들도 아로마타제라고 그냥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 호르몬 분비를 줄여서 소위 말해서 호르몬 분비가 많을수록 유방암은 발병률이 높다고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그렇기 때문에 유방암 수술을 하고 재발 방지라든지 이런 걸 위해서는 호르몬 그 분비를 줄이거나 가급적 줄이거나 없애는 방법이 소위 말해서 호르몬 요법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유방암은 그 호르몬 수용체, 즉 그 에스트로겐 수용체 ER이라고 그러고요. 프로게스테론 수용체, 보통 PGR이라는 것이 보통 두 가지가 이제 여성 호르몬의 대표적인 것인데요. 이 호르몬 수용체 그 양성일 때는 또 에스트로겐 수용체 양성, 프로게스테론 수용체 양성인 경우, 두 번째는 에스트로겐 수용체는 양성인데 프로게스테론 수용체가 음성인 경우, 또 세 번째는 에스트로겐 수용체 음성인데 프로게스테론 수용체 양성인, 이런 세 가지 조합이 있습니다. 그런 거를 이제 봐가지고 치료법을 또 결정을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수술 후에는 이제 호르몬 수용체가 있는 유방암인지 아닌지 이 암의 조직을 자세하게 이제 조사를 해가지고 호르몬 수용체가 있는 유방암에서는 여성 호르몬이 그 암의 증식에 영향을 주니까 이 호르몬 요법은 여성 호르몬의 그 분비라든지 이 작용을 방해를 해서 유방암의 증식을 억제하는 이런 그 치료법으로서 소위 이 호르몬 수용체가 있는 암이라면 이 내분비 요법, 즉 호르몬 요법은 기대를 할 수 있다. 예. 그래서 이 호르몬 요법에는 이제 그런 당연히 이제 그 에스트로겐을 억제하는 항에스트로겐제, 또 이 그 선택적 아로마타제의 억제제, 혹은 뭐 LHRH라 그래가 황체 호르몬 분비 호르몬 작용제, 예, LHRH agonist라고 그러는데요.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합니다. 이 그 유방암의 어떤 수술 후에나 전이성 유방암에 사용되는 소위 항에스트로겐제는 여성 호르몬의 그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하는 것을 막아주는 거고요. 또 이 선택적 아로마타제 저해제의 그 말하자면 작용 기전, 즉 뭐 영어로 하면 쉬운데 메커니즘, 이를 보면 폐경 후의 여성에 대한 그 아로마타제 작용을 억제한다. 예. 그래서 여성 호르몬 생산을 억제한다. 요렇게 이제 보통 보시고요. 예, 폐경 전에 이제 그 여성의 경우는 난소에서 그 여성 호르몬을 분비가 많이 되니까 이 분비를 억제하는 소위 황체 호르몬 방출 호르몬 억제제 혹은 작용제, 아까 전에 LH 다시 RH agonist, 보통 그 의사들은 그렇게 부르는데 우리는 하도 길어서 황체 호르몬 임신 전후에 그 나오는 그 호르몬이잖아요. 황체 호르몬 방출 호르몬 작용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또 이제 그 치료의 어떤 그 목적이나 또 약의 종류에 따라서 그 치료 기간이나 이 효과의 기준이 좀 바뀌기도 하지만 수술 후에 하는 경우에는 보통 5년에서 10년간 이 호르몬제를 맞는 것이 보통 표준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수술 후에 보통 호르몬제는 뭐 짧으면 5년, 길면 한 10년까지 받는다. 뭐 그 정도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이 호르몬 작용제도, 호르몬 치료제도 당연히 이 부작용이 있습니다. 이것은 화학요법, 즉 항암제에 비해서는 보통 아주 가볍다고 하지만은 이 안면 홍조라든지 또 상기증, 우리가 그 왜 여기는 모르는데 본인은 막 이 위로 막 열이 올라오는, 예? 그런 그 상기증, 그 다음에 계속해서 땀을 흘리는 이 여기 얼굴에만 땀이 많이 나는 이런 그 다음에 심장 두근거림, 이런 것들이 마치 그 갱년기 장애와 거의 비슷한 증상인데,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이 호르몬제로 어떤 호르몬 분비를 억제를 하니까 마치 호르몬이 이제 더 이상 분비되지 않는 갱년기에 나타나는 현상과 같은 것이 이 인공적으로 치료를 함으로 해서 나타나는 거니까 갱년기 장애와 비슷한 증상이 생기기도 할 것입니다. 이런 그 증상들의 대부분은 치료를 시작하면 뭐 짧게는 수개월 만에, 약간 긴 분은 뭐 수년 후에 이렇게 가라앉지만은 그 증상에 따라서는 사용하는 호르몬제의 종류를 또 바꾸거나 또 이 의사가 판단해서 증상을 완화하는 별도의 약을 또 투여하는 수도 있습니다. 여하튼 이 약제에 따라서는 고지혈증이 생긴다거나 혈전이 생긴다거나 골다공증이 생길 어떤 위험성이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것도 보면 갱년기 이후에 주로 정상적인 사람에게도 나타나는 것 아닙니까? 고지혈증, 혈전, 골다공증 이런 것들이 특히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결국 인공적으로 호르몬제를 먹었기 때문에, 호르몬제를 먹어서 그 몸속에 그 호르몬 분비를 억제했기 때문에 생기는 거니까, 대체로 보면 그 갱년기 여성에게 나타나는 증상들이 이 약을 먹으면 비슷하게 나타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그 내분비 이 요법 약제에 대해서는 이것도 꽤 몇 가지가 있는데, 우리는 그냥 그 분류법으로 아로마타제의 저해제로는 우리 그 약명으로 아나스트로졸, 레트로졸 뭐 이런 것이 있다. 이 정도로 아시고요. 또 아로마타제 저해제 중에 스테로이드성으로는 엑세메스탄이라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황체 호르몬, 방출 호르몬 억제제로는 고세렐린, 류프로렐린 이런 게 또 있고요.
그 다음에 선택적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 인자로는 우리가 저기 많이 쓰는 타목시펜, 그런 게 있고, 뭐 트레미펜입니다. 이게 트레미펜이 있고요. 그 외에 또 뭐 풀베스트란트 뭐 이런 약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이름 정도만 그냥 기억을 해 두시고요.